여기 솔로나라에 입성한 주인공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인생의 한 페이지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꿈꾸며 이곳에 모였죠. 하지만 첫 번째 데이트가 끝난 직후 이들의 서사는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마치 폭풍전야처럼 고요했던 관계, 한 인물이 선전포고라는 강력한 한마디를 던지면서 모든 로맨스는 예측 불가능한 혼돈 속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과연 이들의 사랑은 해피엔딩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비극의 서막이 될까요? 첫 번째 막은 엇갈린 진심으로 시작됩니다. 세 명의 여자 출연자들과 3대1 데이트를 진행했던 영수는 단 한 명의 출연자에게 집중하지 않고 모두에게 호감을 표현하는 전략을 펼칩니다. 그는 영숙에게 울타리가 되어주겠다고 말하며 진지한 관계를 암시하고 다음 상대인 영자에게는 파면 팔수록 빠져드는 매력이라며 그녀의 마음을 흔듭니다. 이 서사의 흥미로운 점은 영수가 정숙에게 원픽이라는 확신을 심어주면서도 정작 그녀는 영수와의 추억을 기억하지 못하는 아이러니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이들의 대화를 통해 영수가 말하는 진심이 과연 어떤 무게를 지니는지, 그리고 그가 숨기고 있는 속마음은 무엇인지 궁금해하게 됩니다. 동시에 또 다른 인물들의 서사도 흥미진진하게 전개됩니다. 옥순과 영호의 데이트는 한편의 로맨틱 코미디처럼 부드럽게 흘러갑니다. 영호는 옥순에게 다른 사람은 알아보고 싶지 않다며 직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조용히 식사비를 계산하는 심쿵 포인트까지 연출하며 완벽한 호감을 쌓아갑니다. 반면 광수와 정희는 한 동네 주민이라는 현실적인 공통 분모를 발견하며 안정적인 관계를 구축합니다. 이들의 서사는 마치 오랜 친구가 연인으로 발전하는 과정을 그린 듯 편안하고 잔잔한 감정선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평화로운 전면만 존재할 순 없죠. 이 서사의 위기는 바로 영철과 순자의 데이트에서 시작됩니다. 순자는 영철에게 나는 누군가를 챙기는데 서툴다는 의외의 고백을 하며 영철이 기대했던 관계의 판을 뒤흔들어 놓습니다. 영철은 데이트 후 순자가 숟가락조차 챙겨주지 않는 모습에 심쿵이 아닌 실망을 느끼게 되고 이들의 로맨스는 시작부터 삐걱거리기 시작합니다. 이처럼 각 인물들은 예상치 못한 변수를 맞닥뜨리며 관계의 방향성을 고민하게 됩니다. 클라이막스는 모두가 모인 숙소에서 폭발적으로 전개됩니다. 상철과의 데이트를 마친 현숙은 마치 승리한 여주인공처럼 상철에게 애교를 부리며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습니다. 이 평화로운 장면에 긴장감을 불어넣는 인물이 등장하는데 바로 순자입니다. 순자는 현숙을 향해 나 상철님 건들고 싶어 라고 직설적으로 말하며 선전포고를 날립니다. 이는 단순한 질투심을 넘어 내 사랑을 쟁취하겠다는 강렬한 욕망을 드러내는 명장면입니다. 현숙은 이 도발을 넘어와 라고 여유롭게 받아치며 두 여자의 팽팽한 신경전은 보는 이들의 심장을 쫄깃하게 만듭니다.
이 클라이막스에는 숨겨진 반전이 존재합니다. 바로 겉으로는 상철에게 올인하는 듯 보였던 현숙의 반전 심리. 현숙은 내 마음을 확인하고 싶다는 명분으로 영수에게 공개적으로 대시하며 또 다른 관계의 가능성을 열어둡니다. 그녀는 이 행동을 솔로나라에서 면죄부를 받은 기분이라고 표현하며 자신의 행동에 정당성을 부여합니다. 이처럼 인물들의 겉과 속이 다른 복잡한 심리를 세밀하게 묘사하며 시청자들에게 과연 이들의 진짜 속마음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한편 다른 인물들의 서사도 이와 같은 긴장감을 유지합니다. 정희에게 사촌 오빠라는 거절을 당한 영철은 곧바로 피아노 피연자로 이상형으로 꼽으며 영자에게 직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관수 또한 옥순의 미지근한 반응에 실망하고 영숙에게로 시선을 돌리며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합니다. 이들의 관계는 마치 끊임없이 재조합되는 퍼즐 조각처럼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모든 인물들의 관계가 얽히고 설키며 끝을 맺습니다. 현숙을 둘러싼 상철과 영수의 삼각관계, 영수에게 몰려드는 현숙, 정숙, 영숙의 경쟁구도, 그리고 새로운 로맨스의 시작을 알리는 광수와 영숙의 대화까지 모든 장면이 다음 전개를 궁금하게 만드는 떡밥을 던져놓고 끝이 납니다. 시청자들은 과연 이들의 관계는 어떻게 정리될까라는 질문을 안고 다음 회를 기다리게 됩니다. 사랑에는 정해진 답이 없다는 것. 하지만 이 결말이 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 과연 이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이 복잡한 서사의 끝은 어디를 향하고 있을까요? 숨막히는 다음 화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당신의 클릭 한 번이 다음 에피소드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